최저치를 또 찍었다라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 부정 이유가 높은 게 김건희 여사 문제가 중요, 가장 높다, 가장 많아서이다라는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 관계자 여러분들 이거 정말로 어, 중요하게 들으셔야 합니다. 박장범 케이비에스 사장 추천 알고 계실 겁니다. 네, 파우치, 조그만 백, 이렇게 작은 파우치 논란이 있었던 네, 파우치 사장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이 박장범 케이비에스 사장을 지금 케이비에스 이사회에서 사장 후보로 추천을 했습니다. 왜 했을까? 국민들은 알고 있어요. 명품백 사건을 작은 파우치 정도로 치부해버려서 김건희 여사 지키기에 공로를 세웠다, 보훈성 인사다. 다 국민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대 최저치의 지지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검찰도 똑같다는 겁니다. 봐봐요. 지금 대통령이, 지금 이 정부가 이렇게 김건희 여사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사람한테는 좋은 자리 주고 어떻게든 혜택을 주려고 하고 있고 정말 권력을 사적으로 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명품백 수수 사건에 불기소했던 검사, 찾아가서 출장 조사하고 휴대폰 반납했던 검사들, 당신들도 봐라. 내가 당신들 제대로 챙겨주겠다. 이 메시지 주는 거, 메시지 주는 거 아닙니까? 정신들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 하나 지키려고 하다가 이 정권을 몰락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정신 차리셔야 돼요. 이 정권 진짜 끝장나고 있습니다. 정권만 끝장나면 차라리 다행인데 그 끝장나는 상황에서 멀쩡한 국민들이 피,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책임감을 좀 느끼셔야 됩니다. 주가 조작 무혐의 좋습니다. 잘 판단해서 무혐의 했다고요. 이럴 때에는 대통령의 부인, 영부인도 주가 조작하면 진짜 엄벌 받는구나, 진짜 크게 처벌 받는구나를 한번 보여주셨어야죠. 그게 살아있는 검찰입니다. 그런 걸 못하고 있으니까 검찰개혁하자고 온 국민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정권의 몰락을 국민들이 하루하루 바라고 있습니다. 제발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반성하셔야 됩니다. 자, 검찰총장님.
예.
강혜경 씨 피씨 창원지검에서 압수수색했습니다. 휴대폰이랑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이거 빨리 가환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가환부 신청하면 가환부 빨리 진행해야 되지 않아요?
저희들이 이제 분석이 다 마치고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이 마치고 가환부 하는 것이 아니라 포렌식하고 가환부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저희들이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빨리 가환부 하십시오. 절차대로. 총장님, 답변. 절차대로 빨리 신속하게 진행하십시오.
예, 절차에 따라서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지금 조금 전에 박창, 박장범 사장 추천 얘기 나왔는데 이 방통위 이인 체제에 대해서 위법하다라는 법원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 이사회에서는 이 문제를 지금 소송을 또 하겠다, 가처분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역시 방통위 이인 체제 하에서 케이비에스 이사회 이사들이 구성이 됐기 때문에 그 이사회에서 추천된 박장범 사장 후보는 무효다, 이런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얼마나 이렇게 망가뜨려야 됩니까? 법원행정처장님, 네, 뭐 직접 재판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네, 이런 사건에서 진짜 법원의 존재 이유를 잘 보여주셔야 할 것입니다.
예.
사법부의 신뢰를, 네, 사법부의 신뢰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준비된 화면 보시죠. 네, 영상 틀어주세요.
수사 그 당국에서 상세하게 경과와 또 결과를 잘 설명을 할 것인데 이거는 봐주기 의혹이 있다, 납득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특검하자고 먼저 주장을 하겠습니다.
소리 좀 키워주세요. 기억하실 겁니다. 자, 공수처장님, 이 브리핑 기억하세요?
네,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채해병 사건에 대해서 특검을 물어보니까 대통령이 뭐라고 답변했냐?
수사, 수사,
수사기관에서 수사 철저히 하고 그 수사가 납득이 안 되면 그때 나라 또 특검 얘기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철저하게 수사하고 계십니까? 자, 한번 볼까요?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철저하게 수사하고 싶죠? 왜 페이지가 다음 페이지 봐봐요.
수사.
열심히 수사하고 있는 차정현, 이대환 검사, 지금 수사 중인 사건인 채해병 수사 외압 사건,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사건, 명태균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손준성 고발 사주 사건, 네, 이런 사건들 수사하고 있잖아요. 지금 감사원 사건도 수사하고 있고.
네, 맞습니다.
네, 채해병만 봅시다. 채해병 사건 수사 결과 보고 나서 특검 얘기하겠다고 했는데 채해병 사건 수사를 못하게 지금 막고 있어요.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봐봐요. 이게 연임을 제대로 안 하고 있는데 반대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일 수사 사부 윤상혁 검사는 사표를 제출했습니다. 그랬더니 오 일 만에 바로 제거합니다. 그런데 팔월 십삼일 날 네 명에 대해서 연임 의결해서 보냈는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제가 안 하고 있어요. 이제 한 이틀 남았죠? 이틀 뒤면은 자동으로 해임되고 끝납니다.
네, 맞, 네, 맞습니다.
사직되는 겁니다. 자, 인사권 가지고 수사 개입하는 거 공수처에서 이대로 당하고 있으면 됩니까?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입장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채해병 사건에 있어서 수사 연속성 유지가 우리 처의 입장에서는 매우 긴요한 문제입니다. 제가 대통령의 임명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 주저되는 측면이 있지만은 어, 지금 중요한 수사들에 있어서 어, 굉장히 필요한 인력입니다. 어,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이대환 어, 부장 같은 경우에는 탁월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또 수사관 등 직원에 대한 격려하는 걸 보면 어, 제가 정말 감탄할 정도의 어떤 리더십에 참 놀라는 직원입니다.
네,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짧게.
좀, 예.
아, 그 정도로 네.
예, 그리고 또 차정현 수사기획관은 또 우리 또 공수처에 있어서 그 수사기획 업무를 총괄하고 있고 또 정의감과 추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꼭 필요한 인재라는 말씀으로 듣고
또 소, 송영선 또 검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판검사 상대 뇌물수수의 인지 사건을 진행하고 있는데 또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네,
또 최문정 검사도 맡은 바 업무를 잘 하고 있고요. 어, 저는 예, 이분들이 맡은 바 그 업무를 계속 할 수 있기를 어, 애타게 기다리고 있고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자, 봐봐요. 이게 지금 연임이 안 되면 공수처 검사 몇 명 안 남습니다. 특히 수사 사 부, 아까 얘기했던 채해병 사건 수사하는데 검사 한 명 남아요. 한 명. 평검사 한 명 가지고 수사하고 그 수사 결과를 보고 대통령이 특검 여부를 결정하겠다고요? 인사로 수사권을 이렇게 개입함, 수사를 이렇게 개입합니다.
네.
인사 개입을 통해서 수사를 하나도 못하게 지금 꾹꾹 누르고 있어요. 이거야말로 저는 수사 대상이다. 특검에서라도 수사해야 된다. 인사 개입을 통한 수사, 이 굉장히 독특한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검찰총장 출신이라 그런지 아주 잘 알아요. 이거, 이 부분 반드시 책임 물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공수처장으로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채해병 사건의 수사 연속성을 유지하고 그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이 귀한 그 네 명의 그 수사검사 부장들을 어, 지금 연임을 받는 것은 공수처 조직 운영에 있어서 매우 긴요합니다. 대통령께서 어, 그, 어, 연임 재가를 하실 때 그 충분히 고려해 어, 주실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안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기대를 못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해서 지금 수사를 다 망치려고 하는 거예요. 인사권 가지고 수사 못하게 하고 거부권으로 수사 거부하고 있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의 현주소입니다. 그러니까 국정 지지도가 바닥을 치고 있죠. 다 여러분들 책임입니다, 이게.
네. 네. 잠깐만, 그 공수처장님 좀 의원님들 좀 봐주실래요? 공수처장님, 특별하게 앉은 키가 작지 않은데 의자가 너무 낮지 않아요, 지금?
네. 뭐 특별히 저를 이렇게 홀대하는 건 아니고 요 자리가 맨가에 있는 자리가 원래 좀 이렇습니다. 아, 제가 <laughs>
의, 의자 교체해 주세요. 아니, 보면 그 키가 그렇게 작, 작은 분도 아닌데 너무,
제가 원래 뭐 안전키가 더 클 정도로 좀 다, 다리가 좀 짧은데 이 요 자리가 지금 그렇더라고요. <laughs> 요 자리가 그래요. 예, 예.
아니, 심우정 검찰총장하고 있으면 더 왜소해 보이고 그래서 제가 encourage 하는 차원에서
아니 또 높임을 받으셔야 되니까 뭐 그 정도는 제가 감수하는데 원래 저번에도 제가 느꼈는데 좀 그, 그래요.
의자, 의자 교체해 주세요, 의자. 지금 보니까 너무 이렇게 푹 들어가가지고 <clears throat> 의자, 아니, 의자를 교체해 주세요.
예.
의자 교체해 주세요.
아니 또 인,
그래요. 일단 방석을 드리세요, 그러면.
우리 그 네 분의 그 우리 부장님과 또 검사들의 인사를 둔 이 막중한 또 시간에 또 의자까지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를 더 안타깝게 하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뭐 말 나오신 김에 바꿔주시면 저로서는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지금 봤어요.
예.
<laughs> 공수처장님, 그럴 때는 위원장한테 의자 교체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야지. 적극적으로. 그, 지금 봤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그 지금 어, 위원장님께서 저번에도 보셨는데 좀 여러 가지 지금 의제 자체가 좀 애처로워 보이니까 아마 또 특히 또 그렇게 보이셨을 겁니다.
이거, 아, 지난번에 못 봤습니다.
예.
예. 공수처장님 지난번에 못 봤고, 지, 지금, 지금 봤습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 의자로, 아니, 저기, 방석으로 높여드리고 점심시간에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방석 드리세요. 예. 아, 미안합니다. 이거 국회 법사위 <coughs> 잘못입니다. 예.